혹시 그림 한 장이 너를 숨죽이게 만든 적 있니? 오늘 소개할 부게로의 The Virgin of the Lilies는 바로 그런 작품이다. 첫눈엔 평화로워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심장이 쿵쾅거리는 반전이 숨어있다. 이제 카메라를 눈앞에 딱 붙여서 함께 확대해보자. 화면 중심에 등장한 성모 마리아 보이지? 그녀의 황금빛 후광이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불안하다. 왜냐고? 왜냐면 그 빛이 마치 미래를 알고 있는 듯 냉정하게 빛나니까. 그리고 아기 예수는 두 팔을 벌리고 있는데 이건 단순한 포즈가 아니라 십자가의 각본을 이미 알고 있다는 거야. 마리아의 손은 포근해 보이지만 실은 이 아이를 끝까지 지켜야 해 라는 무게감으로 떨리고 있어. 화면 오른쪽 아래 백합, 이건 그냥 꽃이 아니라 순결과 희생의 스포일러야. 거의 완벽한 대칭 속에 숨겨진 미묘한 기울기를 발견했다면 너도 이미 이 그림에 빠진 거야. 부게로는 르네상스 이후 가장 차분한 붓질로 신이 인간에게 던지는 질문을 조용히 써내렸다.